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어서오세요. 오늘은 뚝배기 된장찌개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된장은 집에서 직접 담근 집된장 큰 두 스푼하고 시판용 강된장 한 봉입니다. 백이십 그램입니다. 재료 소개할게요. 농축육수 두 알하고 감자, 애호박, 양파, 버섯, 청양고추, 홍고추, 두부 있으면 되겠습니다. 뚝배기에 물을 부어줄게요. 물에 농축육수 두 알 넣고 살짝 한번 끓여줄게요. 끓여줍니다. 감자 한 개 얇게 썰어주세요. 애호박도 삼분의 일 개 반달썰기 해주세요. 양파 작은 거 한 개 썰어줄게요. 표고버섯도 한 개 썰어줍니다. 두부 삼분의 이 모 깍둑 썰기 해줄게요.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작은 거 두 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대파도 작은 한 뿌리 준비해줍니다. 끓기 시작하면 감자하고 애호박하고 먼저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감자하고 애호박이 삼분의 이 정도 익도록, 익도록 한 소끔 끓여주세요. 위에 거품을 살짝 걷어줍니다. 양파하고 표고버섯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. 두부 삼분의 이 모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대파 썰은 거 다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, 홍고추 다 넣고 한 소끔만 끓여줍니다. 한 소끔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부산아지매표 바글바글 뚝배기 된장찌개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쌀쌀할 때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